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DKT라는 업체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이 업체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SMT 업체입니다. SMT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 PC보드, 그 PC보드 위에 전자 부품들을 올려놓고 고정시키는, 그러면서 이제 이러한 작업을 전체적으로 SMT라고 합니다. 그쪽 사람들은 이제 SMT 친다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이 스마트폰이나 워치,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 굉장히 작은 그 공간에서 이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 쪽에서 옛날엔 터치 패널, 터치 스크린 패널 같은 경우는 중국으로 많이 빼앗겼는데요. 여기서 이제 스마트폰 쪽에 이런 분리형 OLED TSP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려운 작업에 속하는 것이고, 이 두 개, 터치 스크린 패널과 분리형 OLED 두 개를, 메인 디스플레이 두 개를 묶어서 일체형 OLED를 만드는 건 더더욱 어려운 작업입니다. 이러한 SMT를 이 DKT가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스마트워치라는 아직까지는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쪽에서도 작은 그 시계라는 그 작은 규모 안에서도 SMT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정밀하게 SMT를 쳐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인 회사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생긴 보드, FPCB라고 그러는데요. 이건 좀 flexible, 그러니까 부드럽게 좀 휘어지기도 하고 하는 그런 보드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이런 전자 부품들을 고정을 시키는 건데요. 근데 이런 그 OLED형, OLED에 붙어 있는 이런 그 메인 디스플레이용 그 보드죠. 보드에다가 이런 터치스크린 패널, 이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이런 모양, Y자 형태의 이런 일체형 OLED가 됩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죠. 옛날에 각각 하던 작업을 한꺼번에 하나의 보드 위에서 구현시킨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스마트워치, 이것도 이 자그마한 규모 안에서 복잡한 전자회로를 다 구현해내기 때문에 SMT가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SMT를 친다고 하는데요. 이 SMT 작업을 이런 그 FPCB와 MLCC, 그다음 IC 칩, 그 외 다양한 것들을 SMT를 통해서 이 보드 위에 이렇게 올리는, 그래서 FPCA라는 이 중간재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 FPCB하고는 좀 다른 면이죠. 그래서 FPCA가 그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진보된 그런 제품이기도 하고 중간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중간형 모듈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이 SMT, 그냥 일반 SMT 치는 업체들은 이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워낙 좁은 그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 자체가 하나의 그 기술 장벽이 되기 때문에 디케이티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DKT는 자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실적을 보면 그 실적 외형도 3분기까지지만 꾸준히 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작년 4분기까지 다 온기로 나온 거 보면 매출 외형도 43.9%나 급증했고 영업이익은 57%나 급증했습니다. 그러면 당기순이익도 509%나 명실상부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한 거죠. 이렇게 된 거는 앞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자동차 쪽, 이 전장 쪽 사업이 새로 요번에 매출에 좀 들어왔습니다. 전장 쪽은 차량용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쪽 얘기하는 건데요. 이쪽 전장 쪽 사업이 들어오면서 매출 외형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늘어난 그 측면이 있죠. 그래서 이쪽은 비에이치라는 또 다른 그 PCB 업체, 이쪽이 FPCB 업체인데요. 이 업체가 최대주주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특수관계인들 포함하면 50.51%, 정확히 이제 50.51%이기 때문에 경영권을 확실히 갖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가 있죠. 최근 들어서 이 업체가 주로 많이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갤럭시 S25, 24부터는 이게 AI, 그 on device AI라고 해가지고 AI 기능을 탑재한 그런 스마트폰입니다. 그러니까 갤럭시 X24부터는 그 AI가 가능한 폰으로 알려져 있고, 그 이후에 갤럭시 S25가 나왔는데 이게 최신 폰입니다. 갤럭시 S25부터는 확실하게 AI, on device AI를 탑재하고 있어서 그 확실하게 다 이전보다도 훨씬 더 AI에 최적화된 그런 스마트폰이 됐죠. 그래서 이게 진짜 AI 스마트폰이라는 말을 들은 그런 기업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런 스마트폰 모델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삼성전자도 그 진정한 의미에서 AI 스마트폰을 만드는 그런 모델이고, 그래서 갤럭시 S 모델이 S24, 25 이 모델들이 이전 모델들보다는 좀 많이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이제 수량이 늘어나는 것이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SMT를 치기 때문에 이런 그 회사들은 그 말 그대로 수량이 늘어나게 되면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이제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성공한 모델을 내놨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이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서 삼성전자 협력사들이 실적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이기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AI 스마트폰을 모든 그 스마트폰 회사들은 다 내놓고 있습니다. 중국 업체들도 내놓고 있는데요. 이 스케줄을 보시게 되면 2023년 7월 달에 애플이 내놓겠다고 했지만 이게 이제 실제로는 그 AI 기술을 제대로 구현하지 못한 측면이 있죠. 그리고 이 이후에 그 중국 업체들도 이 AI 스마트폰을 내놓겠다고 했지만 여전히 특히 이제 중국 업체 같은 경우는 미국의 견제 속에서 쉽게 AI 스마트폰에 접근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AI 기능을 제대로 구현하고 있는 그 스마트폰은 삼성전자가 내놓은 게 거의 유일하다고 할 수가 있죠. 하지만 그 이후에 이러한 AI 스마트폰의 인기가 확인이 되면서 말 그대로 너도나도 AI 스마트폰을 내놓겠다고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그 AI 스마트폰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DIT 이 업체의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주요한 고객사가 되는 것이죠. 디케이티 이 회사가 BH의 계열사이면서 이런 그 FPCA를 구현해서 이 제품을 이제 납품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전반적으로 이 스마트폰, AI 스마트폰과 실적이 연동되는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DKT의 가장 큰 고객사들도 역시나 이제 삼성전자죠. 삼성전자가 이 AI 스마트폰으로 지금 재미를 보고 있고 수량이 늘고 있으면서 그 수혜를 고스란히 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하지만 이제 뭐 말 그대로 이제 삼성전자가 그 스마트폰 모델들을 요즘에 잘 그 갤럭시 S24 전에만 해도 굉장히 좀 죽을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직까지는 DKT도 그렇고 물량을 그렇게 크게 늘리지 못한 것 같아요. 물론 실적은 굉장히 좋지만 이 외국인 투자가들이나 이쪽도 쉽게 이렇게 이런 종목들을 사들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런 그 실적이 확실하게 개선되는 종목을 보면 외국인 투자가들이 공격적으로 매수하면서 그 향후에는 이 주주환원을 강화해달라고 요구하기도 하죠. 지금 보시게 되면 DKT 같은 경우는 2024년 실적 기준으로 적정 주가 13,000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주가는 거기에 훨씬 못 미치는 한 8,000원 정도 그 정도 가격대까지 이제 내려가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 이런 실적을 주가에 반영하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그 반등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디케이티 같은 경우는 그 AI 스마트폰의 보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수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런 쪽면에서 굉장히 좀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인공지능AI 관련해서 이번에 GTC 2025에서 또 다양한 얘기들이 나올 텐데요. 그러한 바람을 탈 수 있는 종목으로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야 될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